Hola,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페인어 강사 예시입니다. 저희가 지금 재귀동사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 재귀동사를 현재 완료 시제로 활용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함께 볼 문장은 오늘 나는 면도를 하지 않았어 입니다. 오늘 제가 활용하고 싶은 재귀동사는 면도를 하다, afeitarse, afeitarse, afeitarse 입니다. Afeitar 동사는 면도해주다 라는 뜻이고요. 현재 시제일 때 규칙 동사입니다. Afeito a unas 30 personas todos los días. Persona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저희가 배웠던 부정관사 unos, unas가 숫자 표현과 같이 사용이 되면 약, 대략이라는 의미로 활용이 될 수 있어요. Unos 50 euros, 약 50유로. Unas 30 personas, 약 30명의 사람들. 이렇게요. Afeito a unas 30 personas todos los días. Afeito a unas 30 personas todos los días. Afeito a unas 30 personas todos los días. Afeitar 동사에 재귀대명사 se를 써주면 면도를 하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인칭에 따라 재귀동사 afeitarse를 현재 시제로 한번 바꿔볼게요. Me afeito. Te afeitas. Se afeita. Nos afeitamos. Os afeitáis. Se afeitan. 한 번 더. Me afeito. Te afeitas. Se afeita. Nos afeitamos. Os afeitáis. Se afeitan. 그러면 이 문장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일주일에 4번 나는 면도를 해. 나는 면도를 해. Me afeito. 일주일에 4번. Cuatro veces a la semana. Me afeito cuatro veces a la semana. Me afeito cuatro veces a la semana. Me afeito cuatro veces a la semana. 그런데 오늘은 여기서 조금 더 나아가서 afeitarse 동사를 현재 완료 시제로 활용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현재 완료 시제 형태 기억나세요? Haber 동사 뒤에 동사의 과거 분사 형태를 붙여서 만들었습니다. Haber 동사의 현재 시제 변화 형태는 불규칙이었죠. He, has, ha.
Hemos, habéis, han. 과거 분사는 규칙 형태일 땐 ar 동사의 ar가 ado, el ir 동사의 el ir가 ido로 바뀌었습니다. 그렇다면 afeitar 동사의 과거 분사 형태는 뭘까요? Afeitado, afeitado, afeitado 이렇게 바꾸시면 돼요. 여러분, 재귀 동사가 현재 완료 시제로 활용이 될 때는 재귀 대명사 se를 현재 완료 시제 형태 앞에 두시면 돼요. 이 문장 먼저 만들어 볼게요. 오늘 나는 면도를 했어. 이 문장에서 주어는 나죠. 재귀대명사는 me로 쓰시면 되는데요. me를 앞에 써주시고 afeitar 동사를 현재 완료 시제로 바꿔서 me he afeitado, me he afeitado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 Hoy me he afeitado. Hoy me he afeitado. Hoy me he afeitado. 오늘 나는 면도를 안 했어. 이렇게 부정문으로 만드실 때는 no를 재귀대명사 앞에 넣어서 Hoy no me he afeitado. Hoy no me he afeitado. Hoy no me he afeitado. 이렇게 말하시면 됩니다. 오늘의 문장 나왔네요. 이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배운 재귀동사 중에서 샤워하다, ducharse, 일어나다, levantarse 동사가 문제에 나올 예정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이 두 개의 재귀동사를 현재 완료 시제로 바꾸셔야 돼요. Duchar, levantar 동사의 과거 분사만 제가 알려드릴게요. Ducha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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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vantado, levantado, levantado. 좋습니다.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1번 문제부터 출발할게요. 1번 문제는 아직 나는 샤워하지 않았어 입니다. 잘 바꿔보셨나요? 아직 뭐뭐 않다 라고 할 때는 todavía no를 활용하시면 되는데 같이 한번 바꿔볼게요. Todavía no me he ducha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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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2번 문제로 가보겠습니다.
이번 문제는 오늘 나는 늦게 일어났어 입니다. 천천히 바꿔볼게요. Hoy me he levantado tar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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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재귀 동사를 현재 완료 시제로 활용해 보았습니다. 대표 문장과 응용 문장 한 번 더 확인해 볼게요. 1번. 오늘 나는 면도를 하지 않았어. Hoy no me he afeitado. Hoy no me he afeitado. 2번. 아직 나는 샤워하지 않았어. Todavía no me he duchado. Todavía no me he duchado. 3번. 오늘 나는 늦게 일어났어. Hoy me he levantado tarde. Hoy me he levantado tarde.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여러분. Hasta luego!